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탑테더가 없는 카시트를 2열 시트에 장착하고 탑테더 앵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전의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카시트의 탑테더는 탑재 여부에 따라서 후방 충돌에 따른 안전성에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카시트 전문 업체인 사이벡스에서도 인정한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이벡스 주니어 카시트에는 탑테더가 없습니다. 탑테더가 없으면 후방 충돌이 아니라 급정거 시에도 이렇게 시트가 앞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만약 여기에 아이가 타고 있다면 충분히 불편함을 느낄 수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탑테더가 없는 카시트를 SUV 차량 2열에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의 카시트는 싸이벡스 제트픽스 플러스입니다. 탑테더 끈을 대신하기 위해 저는 노트북 가방 끈을 활용했습니다. 비슷한 게 집에 없으면 다이소나 인터넷을 통해서 비슷한 끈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카시트에 벨트가 지나가는 라인을 따라서 시트와 카시트를 감아주고 적당히 조여줍니다. 이때 너무 조여주게 되면 나중에 카시트에서 떼어내게 되면 형상이 눌려져 있기 때문에 너무 강하게 조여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고리는 탑테더 앵커에 걸어주면 됩니다. 탑테더 앵커가 불안하다면 다이소 캠핑 코너에 가시면 튼튼하고 좋은 카라비너를 1,000원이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고정되는 것은 아니지만 탑테더에 걸지 않은 상태보다 훨씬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만약 본인 차량에 장착된 카시트, 특히 주니어 카시트에 탑테더가 없다면 한번 해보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네요. 이상으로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